저는 이재명 대통령의 취임 100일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헌법 제1조 1항에 규정된 민주공화국을 민주당 공화국으로 만드는 시간이었다. 파괴의 100일이었다. 삼권 분립이 아니라 삼통 분립이다. 세간에는 용산 대통령 이재명, 여의도 대통령 정청래, 충정로 대통령 김어준 이런 말들이 돌고 있습니다. 원내대표의 말을 당대표가 뒤집고 당대표는 결국 누군가에 의해서 조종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합리적인 의심들을 하고 있습니다. 세 명의 대통령에 의해서 권력이 나누어지고 있는 삼통 분립의 시대를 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재명 정권은 반사 정권이다. 반경제, 반자유, 반민생, 반민주 정권이라고 평가하겠습니다. 진짜 성장, 미래 성장을 원하는 국민들의 염원을 그대로 반사시켜버리는 그런 정권으로 규정하겠습니다. 1천조 원 시대를 문재인 정부가 열었듯이 이제 이재명 정부는 국가 나랏빚 2천조 원 공화국을 열려 하고 있습니다. 하루 먹고 살다 죽을 것처럼 나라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하루살이 경제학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통령이 있어야 할 곳에는 대통령이 보이지 않습니다. 대통령이 없어도 될 자리에만 대통령이 보입니다. 대통령이 나서서 해결해야 될 문제 뒤에 숨어 있다가 누군가 해결하면 숟가락 얹기 바쁩니다. 그리고 정부 부처의 담당 공무원이 충분히 해결할 문제에 대해서는 대통령이 나서서 마치 모든 것을 다 해결하는 것처럼 또 숟가락 얹기 바쁩니다. 숟가락 얹기 바쁜 숟가락 대통령을 우리는 취임 100일 만에 맞이하고 있습니다. 조지아주 사태에 관련해서 국민들은 아무것도 알지 못합니다. 관세 협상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그 조지아주 사태마저도 어떻게든 취임 100일 기자회견 상에 올려서 마치 뭔가 제대로 해낸 것처럼 자진 출국인지 추방인지에 대해서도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이재명 정부는 늘 이런 식입니다. 구체적인 그 어떤 대답도 국민들은 듣지 못했습니다. 대통령답게 앞에 나와서 모든 것을 국민들께 소상히 밝히라고 국민들께서 묻고 요구하고 계십니다.